이 당시에는 제가 모르는 게 많다 보니까 그냥 몸에 좋다고 하는 것들은 다 먹였어요. 그러다 보니까 뱃살이 풍선처럼 볼록하네요. 이때가 십 개월 정도쯤인데 벌써 얼굴이 넓어지고 입모양이 뽕 하고 도드라지게 나오기 시작하네요.
이쁘네. 세수했어? 세수했어? 아이고, 이쁘다.
얼굴이 확실히 넓어졌죠? 데본렉스의 가장 큰 매력이 이런 부분인데요.
왜 이렇게 눈곱 꼈어?
보통 고양이들은 아기 때가 가장 이쁘잖아요. 그런데 정통 데본렉스들은 자라면서 드라마틱하게 예뻐지는 모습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크면 클수록 더 이뻐져요. 비앙카가 발뒤꿈치를 다쳐서 병원에 갔는데 이십사 시간 동안 넥카라를 풀지 말라고 해서 거의 이 주 가까이 고생시켰어요. 이때 생각하면은 제가 무지했던 게 굉장히 속상하네요. 물론 비앙카는 지금이 훨씬 더 이쁘지만 저맘때는 저맘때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네요. 이제는 얼굴 모양이 더 변했죠? 귀도 양쪽으로 더 넓어지고 광대뼈도 많이 나왔고요. 많이 먹어서 아주 탱글탱글하네요.
이제 한 살 반쯤 되었을 텐데 지금하고 거의 비슷하죠? 거의 어른이 다 된 모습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렇지만 어릴 때나 어른이 돼서나 변함없이 아빠 무릎 위에서 하루 종일 떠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비앙카 몸무게가 늘어나니까 제 다리도 빨리 저리게 돼요. 그렇게 비앙카는 지금도 제 무릎 위에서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. 그렇게 비앙카는 꿈나라로 떠나셨어요. 비앙카는 여전히 지금도 이렇게 아빠 무릎 위에서 사 년째 생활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동안에 큰 변화가 있었죠. 바로 알리의 등장! 알리와 비앙카의 무릎 쟁탈전은 다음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